거기서라 빨갱이 놈아.
기래, 기캄 내래 아주 딱딱하게 세워보갔어.
몸에 시벌 미친놈아, 그거 말고 불타오른다.
헐키. 히야, 저걸 피하네.
우리 동무 기카면 돌림싸움은 할 줄 아는가?
그게 뭔데 싶더가.
모르네. 동무 기카면 축소.
조졌네. 떡 좋은 삶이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벌칭을 합니까? 솜냥이는 미그러치 잡는다. 와, 시발, 그거 봐라.
흠, 너와 나의 수준 차이.
로켓이요.
오빠, 너무 어지러워요.
기래, 기카면 쉬었다 갈래?
마, 자신 있나? 노이가 조스로 보이냐? 묘밥은 나였고.
등짝을 보자. 어머, 깜짝이야. 오빠, 비는 싫어요. 으앙. 너무 뜨겁잖아. 음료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동무를 길동무로 골라시오. 같이 장군님 뵈러 갑시다.
마무리.
태헤. 너는 맞고 나는 피하고 임마 이게 썬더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다구리가 답입니다.
님들 이거 봐요. 저 암람 두 발이 사라졌어요.
왜요?
pylon에 네 개밖에 안 달려있어요.
저런.
너무 쏘고 다녔나? 압수당한 건가?
예. 과학이 쏘고 다녀서 압수당한 것 같은데?
어허, 이거 참.
그, 그게 적당히 쏘라고 했죠, 제가.